안녕하세요. 주말은 잘 쉬고 계십니까? 아이고, 저는 오늘 한의원 갔다가 잠깐 드라이브가 가, 돌고 와가지고 밖에서 밥 한 끼 사 먹고 들어왔거든요. 들어왔다가 잠깐 졸고 좀 잤습니다. 아유, 자도 자도 이게 피로가 안 풀려가지고 월요일쯤에 한번 병원에 가가지고 좀 약을 좀 몸살약을 처-, 처방받아 와야지 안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기침도 심하고 콧물도 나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이거 몸살이 가시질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 올해 한 해를 너무 막 달려온 것 같습니다. <coughs> 일할 바삐 달려올 때는 아무것도 못 느꼈는데 막상 휴식하니까 증, 증세가 오는 것 같습니다. 아휴, 그래도 여러분들께 시-, 구독자분이 두 분이 탈퇴를 하셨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자기가 탈퇴하고자 할 때 탈퇴하는 거지 뭐. 그런 걸 바라고 시작한 게 아니어서 벌써 이 채널 시작한 지도 만 삼 년이 다 돼갑니다. 제가 우연찮게 이름 바꾸고 시작했던 때가 이십이 년도 십이월 달이었으니까 그때 십이월 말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제가 그때 시작했던 날짜가 기억하기로는 십이월 이십 날이었어요. 제가 그때 시작해서 지금껏 여지껏 이렇게 달려온 건데 <clears throat> 뭐 괜찮습니다. 어, 어차피 그거는 상관없고 여지껏 삼 년 동안 잘 해, 꾸준하게 잘 해왔던 게 있어서 그래서 그랬나 힘들어도 지금은 천천히 차분하게 가, 제 페이스대로 계속 간다는 거. 구독자 인원수를 떠나서 제가 얼마나 더 최선을 다해 나가나가 제일 저의 중요한 숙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오늘 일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은 시리즈별 메카 순서 재리뷰 영상 십사의 열두 번째 일정 도란 킹스톤 소라카께 스카이호크 그레이트 골드런입니다. 요게 딱 한, 한 세트라. 왜냐면은 소라카께는 여기 딱 날개로 가거든요. 그레이트 골드런, 스카이 골드런 할 것 없이. 그리고 고르곤이죠? 고르곤 울트라 골드. 울트라 골드가 킹스톤의 보조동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조합이 조금은 안 맞죠. 예. 레온 카이저가 아직 나오질 않아가지고 레온 카이저는 일월 말에 발송된다고 하거든요. 예약을 해놨으니까 시월 달에 예약해놓은 게 이제 그때 오니까 저도 별 수 없는 거죠. 뭐. <clears throat> 뭐 상관없고 찬찬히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이따가 이 일정 끝나고 밥 먹, 밥 좀 밥 좀 챙겨 먹고 빅볼 포크를 좀 완성해 놓고 그리고 잘 생각입니다. 빅볼 포크 완성되는 대로 일정을 짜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는 그냥 월요일까지 쉬고 그 다음에 사흘 출근하고 그리고 일주일 쉬는데, 일주일 동안 제가 일정을 못할 수도 있어요. 제가. 예. 전라도 정읍이랑 정읍이랑 여수에 한번 갔다 오려고 차도 있다 해가지고 다녀올 생각이라 조금은 이 일정이 좀 delay 되는 경우가 좀 있을 거니까 조금 그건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이 본격적으로 이 메카들을 설, 메카들의 이야기들을 되게 설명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차피 여-, 대부분 여러분들이 아시기도 하겠어요. 만화를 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안 보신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거든요. 이게 처음 등장할 때만 해도 멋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이 킹스톤도 가슴에 보면은 그 가슴이랑 여기 다리에 보면은 그 표정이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죠. 이게 그 파워스톤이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소라카게 가, 가슴에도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게 이게 파워스톤이라고 하더라고요. 빨간색 파워스톤. 빨간색이 있고 에메랄드색 있고 노란색이 있습니다. 노란색 파워스톤은 캡틴 샤크, 그 다음에 빨간색은 이 킹스톤, 그 다음에 소라카께, 그 다음에 레온, 레온이요. 레온 이 세 개 메카거든요. 세 개 메카만 있고, 그레이트 골드런 바타리 스쿼드 V에 보면은 저 보이시죠? 저 빨간 거, 저, 저게 파워스톤이거든요. 어드벤처까지 그렇고, 그 다음에 실버나이츠, 실버나이츠 세 번, 한글판에서는 실버 사총사라고 하죠. 사총사. 그 뭐죠? 제트 실버, 스타 실버, 드릴 실버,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가 파이어 실버까지 이 네 개가 에메랄드 색이고, 그 중에 그 중에 스타 실버만 빨간색으로 기억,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캡틴 샤크는 뒤늦게 나왔던 거거든요. 나중에 캡틴 샤크하고 어드벤처하고 합쳐서 갤럭티카 버스터로 나오거든요. 그게 스파이럴 런처보다 <laughs> 위력이 강하죠. 확실히 그런 걸. 그거는 뭐 그건데, 확실히 이 메카들을 설명하는 게 많기도 하지만 메카들의 매력이 되게 멋있어요. 소라카 동안 닌자죠. 닌자 메카로도 가는 거고, 그 다음에 킹스톤이나 킹스톤이나 레온일 경우에는 두 개 메카는 거의 사무라이를 뜻하는 거거든요. 사무라이나 다이묘들을 되게 뜻하는 그런, 그런 메카들이어서 그들의 정신들을 되게 많이 닮, 닮아가지 않았나. 아마 이 만화가 분들이 표현하고 했던 그 무인 사람들의 정신들을 많이 표현하고 싶어 했던 게 있지 않았나? 많이 제가 볼 때마다 느꼈던 거기도 하거든요.
이걸 그림으로 표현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고지고대로 똑같은 것보다는 개성을 좀 더 담아본, 담았지 않았나? 그래서 더 끌렸던 것 같, 끌렸습니다. 되게 끌려, 끌려서 끊지를 못했어요. 정말 많이 끊, 끊지 못해서 눈도 못 뗐고, 그러다 보니까 푹 빠져버리는 거예요. 저보다 이렇게 나이도, 나이를 먹어, 먹어가긴 하지만 벌써 좀 있으면 이제 저도 서른여섯인데도 불구하고 삼십 대 후반 시작인데도 그렇고 지금도 변함없이 좋아하는 게 그, 그거거든요. 이 열정을. 저희 이모는 진짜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저는 왜 이런 걸 모으는지. 참견하다 욕먹고 깨지고 또 해요. 한평생 그것만 하고 살아왔으니까, 재촉만 하고 살아왔으니까. 근데 저는 그 와중에도 제 개성 같은 걸 잃지 않았거든요. 계속 좋아했고 변함없이 어린 시절 추억 같은 걸 떠올리듯 변함없이 이런 걸 좋아, 좋아하던 스타일이라 달랐거든요. 이 시상에도 보면 저, 저만큼 또 이게 변함없이 살아가는 사람도 많지가 않다 하더라고요. 뭐 진짜 변함없이 사는 사람들은 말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모르겠는데, 저는 부족한 거 투성이라 남 바라볼 시간이 없, 없던 터라 지금까지 이렇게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왜냐면 이 메카 하나에서 매력들도 그렇고, 그렇다고 뭐 명훈형에서 아우 빡치네 이런 게 아니에요. 정말 이런 걸 보면 되게 고리타분하다 생각하지만 그러지 않거든요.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에 대한 애정이 되게 강해요. 보면 아무래도 만화가분들이실 경우에는 자기가 한평생 그려온 거니까, 자기가 한평생에 투, 한평생의 여-, 젊음을 투자했고 청춘을 투자했던 거니까요. 젊음과 청, 청춘을 투자해서 그려낼 거기 때문에 그다음 그들의 이야기들, 어쩌면 이게 만화가분들의 이야기신 것 같아요. 그 만화가분들이 그리고자 했던 건 자기가 존경했던 위인분들을 좀 더 누군가에게 알려보자, 그런 게 있, 있지 않았나. 솔직히 저도 잘 모르긴 합니다. 아, 모르긴 하지만 정말 느끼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이게 확실히 자기가 해보고 안 해보고가 다른 거거든요. 조립할 때도 비록 힘들었지만 이 맛에 이거, 이거를 이 영상을 계속 제작해서 올리고 조회수 뭐 하나, 하나, 하나라도 잘, 하나라도 잘 봐주셨으면 저는 감사한 일이거든요. 이게 달라요, 확실히. 이 메카 하나하나의 모습이 그래요. 이게 그 정신을 담아보지 않는 이상은 모르거든요. 확실히 그걸 느꼈, 몸으로 느끼니까 힘들어도 이게 그려지더라고요. 힘들어도 이게 진행, 진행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희 문 실장님은 다시 얘기드리면 그분은 전혀 모르시더라고요. 그분마저도 아휴, 이상한 거 소재 안 될 거도 소재 고갈라 고갈란 찍었는데 요만한 그 이거 공룡 하나로 누구 코에 붙이냐 말입니다. 이게 정말 그 고갈라 모르면서 떠드는 떠드는 분이니까 그분은 전혀 모르시더라고요. 이 정신을 그런 열의가 없이 살아온 사람들은 정말 제 속을 모르더라고요. 저희 센터장님도 그래요. 센터장님도 저 보면 짜증만 내지 실제 자기가 뭘 지향적으로 해야 되나, 나이 많은 어른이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되나 그런 것도 모르는 거예요. 어쩌면 이게 만화가분들이 이걸 투자했던 게 딴 게 아닌 것 같아요. 자신의 젊음과 청춘, 인생을 투자했던, 인생을 투자했던 것에서 그려온 것을 생각한다면요. 아무래도 시청률 같은 건 신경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보니까 자기 신들의 이야기들을 자신이 존경하는, 왜 존경했고 이, 이런 사람들을 본떠서 이렇게 캐릭터를 만들었나 그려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라 생각해요. 저는 이분들한테 정말로 멋, 엄지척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무한한, 이게 무한한 경주, 존경심이거든요. 무한한 존경심 때문에 더 보는 거고 더 좋아했고, 그래서 이거를 정말 설계했던 분들도 그렇고 이걸 다시 한번 변신, 뭐 변신 같은 거 필요 없고 고토부키는 변신이 필요 없어요. 완, 일단 변신한 이후에 완성본을 되게 고려했던 거고, 반다이는 변신업체 같은 거를 고려했던 거고, 그래서 이런 걸 더 힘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난감해하고 그런 게 있었겠지만 그 고생, 고생 속에서 수고하는, 수고하는 만큼 이게 그만한 정교했던 모습이 이렇게 나온 게 아닌가. 저는 그 생각에 이런 이야기들을 좀 더 알리고 싶은 마음에 여러분들께 이거를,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껏 그 생각에 변함이 하나도 없다는 거 정말로 잊지 말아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정말 부족하지만 이거를 알고 모르고가 너무 다르다는 거, 이 사실만 알아도 벌써 큰 거라 생각해요, 저는요. 그래서 여러분들 힘들어도 제가 올릴 수 있는 영상 잘 올려서 여러분들께 더 나은 교훈을 남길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대단히 감사하시고, 여러분들 주말, 올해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올해도 한 두 주 반이 남았는데 두 주 반도 힘차게 시작하셔서 힘차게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은 저한테 또 더 기쁜 날입니다. 제 큰 조카 강산이 띠해, 강산이의 띠해이기도 합니다. 강산이가 십사 년 말띠거든요. 강산이 띠의 해기도 해요. 첫 번째, 그것도 첫 번째 해예요. 예. 중국어로는 빤닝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고 번역해야 되나? 그러니까 자기 띠해라고 하죠. 예, 자기 그러니까 마디촌자 해가지고 촌, 예, 천, 그러니까 일촌, 그러니까 사춘기에서 사춘기 되기 전에 이제 마디가 셋, 네 번으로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한 사 년에 한 번이라고 했나? 일춘, 이춘, 삼춘. 이제 강산이 이제 삼춘기가 시작된 거죠. 사춘기 되기 전에, 예, 그 시기 전에 그걸 됐을 때 그 해라 그만큼 뜻깊은 해여서 저에게도 더 제 강, 제 조카 강산이한테도 더 나은 삼촌이 되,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있고 그 발판이기도 해요. 지금, 저, 지금 이러고 있는 것도 저한테는 중요한 발판이에요. 강산이가 비웃건 공감을 안 하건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저는 제가 잘하고자 했던 게 있었고 제가 투자했던 열정도 있었고 그걸 배반하기 싫었기에 지금 힘들어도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확실히 이거를 완성하는 과정에서 그런 걸 느꼈어요. 아니 뭐 나 저 좋으라고 하는 거겠지만 제 추억이기도 하거든요. 자신의 추억을 누군가한테 얘기해 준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늘 아버지께서 그러거든요. 솔직히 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버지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왜냐면 저희 아버지도 그러신 분이었으니까, 그러신 분의 아들이다 보니까 그걸 보고 배운 거라고는 그런 게 밖에 없거든요. 자신의 이야기를 누가 알아주건 말건 그런 건 바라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신 것도 아버지시거든요. 그런 아저씨, 아버지의 아들이니까, 그런 분의 아들이다 보니까 더 그런, 그런 생각을 더 하지 않나. 반면에 저희 이모들은 그런, 그런 걸 못했어요. 저 키워준 엄마도 그렇고, 깜박이는 그 키워준, 키워준 엄마, 엄마였던 그 아줌마도 그렇고, 저희 이모들도 그렇고, 이런 게 없어요. 정말 이런 게 없으니까 이렇다 할 그런 게 없어요. 그나마 그래도 저를 반갑게 맞아줬던 게 저희 삼촌이었거든요. 삼촌 때문에 저희 조카들한테, 강산이고 다온이한테도 제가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거든요. 진심을 다해보자. 이건 누군가 알아주진 않더라도. 뭐 이순신 장군 안 그렇겠습니까? 이분들도, 이 만화가분들도 이순신 장군을 존경하듯 이순신 장군 역시도 자신의 일을 자, 충실하게 해오시다가 그렇게 나중에 노량에서 전사하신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분은 약속을 지킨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왜냐면 조선왕조실록에도 그렇고 난중일기, 징비록 이 세 개의 문헌에서도 이순신 장군의 인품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조선왕조실록에 있는 거는 간신들이 개소리 짓거리는 얘기들을 적어놓은 거니까 그거는 뭐 어떻게 소재가 될 수는 없겠으나, 난중일기에는 이순신 장군 스스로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자기 스스로의, 자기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시간들을 되게 많이 가셨던 분이라는 걸 알거든요.
당시 제가 사백, 사백 년 전에 있질 않았으니까 모르지만 이순신 장군이 그만큼 전쟁 준비에 얼마나 많은 박차를 가하셨는지 그거를 알 수 있는 거고, 상륙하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건 반대를 많이 하셨던 건데도 불구하고 조정에서는 제대로 받아들여지지 않은 거죠. 김성일 대감을 되게 모함했던 거죠. 실제는 징비록을 읽다가 알았던 건데, 이거는 징, 김성일 대감이 서해대감과 같은 파의 사람이었으니까 뭐라 모함을 한 거예요. 모함을 당하다가 그렇게 가신 거니까. 그분들의 혼도 못 달래졌다고 한스러워 하셨던 게 서해 류성룡 대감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도 돌아가시기 전까지 김성일 대감 기일이나 이순신 장군이 전사했던 기일, 기일에 항상 제사를 지내, 그 유배지에서도 제사를 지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노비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서 같이 했다고 했던 기록들을 징비록에서 많이 읽었습니다. 그런 교훈들도 남기고자 했던 게 제 취지기도 합니다. 예, 이 만화 속 주인공들이 그런 사람들의 인품을 공부해, 공부해온 거고, 그분들의 이야기, 그분, 그분들로 인해서 얻은 교훈들로 그런, 거기에 열정과, 열정과 애정을 투자해서 완성했다는 메카라는 이 사실을 전달드리고 싶어서 그 제 추억도 있겠지만 요거를 나눠야지 저는 그게 좋다는 거거든요. 저희 이모는 그런 게 없는데 저는 나누는 걸 너무 좋아했고, 그게 저희 아버지세요. 아버지께서 그러셨던 분이니까. 왜냐면 제가 듣기로 저희 고조 할아버지도 일제시대 분이니까 일제시대 때 아무것도 모르고 끌려가셔서 억울하게 하셨다고, 유골도 못 찾았다는 이야기들을 아버지 통해서 들었었거든요. 할아버지 돌아가셨던 이야기 들었고도 초등학교 사 학년 때니까 그렇게 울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지금까지 제 작은 조카 다운이만 할 때 그 얘기 듣고 충격받고 엄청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더 많이 하는 거기도 하고, 쓸데없는 이야기겠지만 여러분들께도 더 나은 교, 더 나은 이야기들, 더 나은 콘텐츠를 제작, 제작하고 싶은 마음에 요렇게 나왔습니다. 솔직히 많이 부족하고 많이 어떻게 뭘 요령이 있는 게 아니니까 조금 밍밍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구독 같이 구독 좋아요 같은 거 안 해도 됩니다. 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은 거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진짜 하고자 하시면 하시면 됩니다. 저는 소박하게 하는 거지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욕심 부리다 탈났던 기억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랑 하나면은 저는 요거 하나면 만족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시고 남은 주말 잘 쉬시고 힘드시더라도 잘 이겨내셨으면 저 이겨낼 수 있도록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皆さんどうもどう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最後には新しいの一週にはも頑張ってください。